오늘 12월 14일 일요일 오후인데요. 지금 여기 보면은 수탉이 한 12마리 정도 있습니다. 예, 오늘 오고개하고 오개 두 종류 요 수탉을 한 5, 6마리 잡아서 제가 이제 아는 분도 나눠주고 저희 가게에서 일하시는 분들하고 좀 잡아먹기 위해서 오늘 수탉을 뭐 한 5마리에서 한 6마리 지금 잡으러 왔습니다. 어제 눈이 많이 와가지고 지금 바닥에 좀 질퍽질퍽해서 좀 좋지는 않은데, 일단은 얘네들 여기 이제 여기 사료통인데요. 여기 이제 사료하고 쌀알기하고 이제 같이 섞어서 저희 이제 닭을 주는데, 요거 먹이를 유인해 가지고 오늘 저 수탉들을 잡아야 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여기 지금 까만 수탉 오개하고 흰개를 먹이를 유인해 가지고 잡겠습니다.
잘 갖고 와야 됩니다. 잠깐 끌까?
거 중간에 눌러. 야, 다 도망갔네. 어떡하나. 자, 일로 와. 밥 먹자. 와, 이거 수탉들이 엄청 얇네. 야, 이거 잡는 것도 쉽지 않은데, 이거? 이걸 잡아야 되는데. 야, 얘네들 어떻게 잡어?
닭이 날른다, 날라. 작전을 바꿔야 되겠는데? 이 수탉들이 눈치채고, 와, 너무 빨리. 뭐 오늘 제가 닭을 좀 한 6마리 잡을 생각으로 이렇게 왔는데 틀렸습니다. 이거 작전을 바꿔가지고 어떻게 유인을 다시 해가지고 닭을 잡아야 되겠습니다. 아, 쉽지 않네.